다짜고짜 이 배속 댄스 신고식.
나, 나, 나와, 나와, 내 파트야.
오! 오!
어, 왜 이렇게 빨라?
기억난다, 기억난다, 얘네들. Hey, hey, hey.
So blind 눈이 마주쳤어. 순간 힘이 풀려 네 앞에서 넘어질 뻔. 마치 딴 것 같아 한 달짜리 커피가 내 심장이 너를 따라 달려가. Wow.
와우!
와! 와! 아, 안 돼. 와! 와! 야, 너무 빨라.
Hey, hey, hey. 와우.
어, 힘들어.
오. Hey, hey, hey.
어, 힘들어. 아!
와우.
자, let's go.
와.
아우.
와.
아, 어.
자, 저희는 다음 주에 인사드립니다. 주간 아이돌!
끝났어?
우주는 너여야만 한다.
그렇죠, 사랑 얘기입니다. 뿔뿔뿔.
You're my universe.
내 우주가 누구여야만 한다고요?
너요.
어, 오직. 그럼 멤버 한 명씩 내 우주는 너야 고백하는 어. 시간.
내 우주는 너야. 어.
야, 목소리 좋다. 어.
녹익은 남자야.
녹익은 농남. 여드름 같은 남자.
봤다, 봤다. 내 우주는 너야.
오!
내 우주는 누나야.
내 우주니까 누나 내 우주니까.
누나, 우주에서 가장 귀여운 고슴도치 보고 싶지 않아?
근데 지금 귀엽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 땀 흘리는 거 너무 섹시해. 땀 닦지 마. 땀 닦지 마.
닦지 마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와, 오, 닦지 마, 닦지 마.
살짝 살짝.
야, 오. 어, 동현.
내 우주 안에 너 있다.
오, 예. 엔팅맨.
예.
나쁜 남자.
어, 나쁜 남자.
내 우주는 너야.
뭐야?
내 우주는 너라니까.
오, 들어가.
야, 무섭다, 무섭다.
당돌한 연하남. 내 우주는 너다!
어. 너 내 우주 할래?
너네 우주 할래? 이펙스를 효과음으로 표현한다면?
하나, 둘, 셋.
메오. 오케이, 자, 동현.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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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이.
뭐 한 거야?
야, 뭐야?
이, 이. 태견 했었어요, 태견?
아, 이게 이제 저희 팀에서 약간 유행, 유행 소리?
유행어.
아, 아,
말 끝에 붙여야 돼요. 뭐해?
아, 뭐해?
맞아요.
야, 파이팅 해야지.
사과해요, 나한테. 해요, 나한테.
어. 자, 에이든 갑니다. 어. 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예왕.
오.
뿌잉 뿌잉.
아, 뭐야. 재미없어.
아, 뭐야. 너무 크게 아, 뭐야가 뭐.
아, 뭐야.
멤버가 할 때 파이팅 해줘야죠.
파이팅!
다시, 다시 반응 다시 할게요. 시작.
뿌잉 뿌잉.
자, 예왕! 자! 자, 예왕! 자!
야!
야!
미쳤다.
이, 이.
자, 팀끼리 이렇게 반응해줘야 돼요. 예, 예. 레디, 액션. 오케이.
아, 이거 어려운데?
오! 결핍을 채워줄 초능력이 생긴다면 멤버별로 어떤 걸 채워주고 싶은지.
제프는 애교 결핍을 채워주겠습니다. 애교가 없어요, 막내인데.
아, 진짜? 진짜. 아이고. 아니, 그래도 좀 애교 있어야 되니까.
맞아요.
예.
막내니까.
아니, 우리 동현 씨가 그러면은 우리 제프 씨 애교 좀 예, 가르쳐 주세요.
자, 제프.
자, 제프 앞으로 갈게요.
네, 제가 한때 만든 애교가 있습니다.
네네네.
자, 카메라를 보시고 나만 바라봐.
네.
지금 최면 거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나를 잡았다 해주시면 돼요.
어. 할 수 있겠어요?
어, 더 잘하죠.
오!
막내잖아요.
레디. 액션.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나만 바라.
잠깐만. 나만 바라봐.
제가 줄 건 줘.
그냥 본인 목소리로 해도 돼요. 예, 갑니다. 레디. 액션.
나만 바라봐. 잡았다.
담백하게.
그래서 그럼 본인은요?
저요?
난 못 채우고 싶어요. 초능력이 있다면 어떤 능력이 있었습니까?
저 순간이동.
어, 왜, 왜?
왜, 왜? 지금 이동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아, 이동.
맞지, 맞지.
좋아요.
네, 그 이동을 빨리 뒤로.
에이든 따라 맨몸으로 안무 연습하기 대 아민 따라 시도 때도 없이 발성 연습하기.
하나, 둘, 셋.
아, 너무 어려운데 저는 아민으로 하겠습니다.
그래, 맨몸은 좀 너무했죠.
그죠, 맨몸은 약간 자신이 없어가지고.
아니, 에이든 왜 이렇게 맨몸으로 해요?
아니, 워낙 평소에 이제 몸이 좋으니까.
완전
아, 아니, 아까 보셨다시피 땀이 좀 많아가지고 너무 더우니까 연습실에서.
아. 근데 아예 생은 아니죠?
아예 쌩.
밑에까지.
아니, 상의만.
상의만 입는 건가?
상의만 입는다고?
상의만 벗어요.
아, 상의만 벗는 거죠? 예. 아무도 몰랐던 멤버의 특이한 점을 폭로해주세요.
자, 누구?
뒤에는 예왕이.
예왕이.
예왕이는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왜 하지 마.
괜찮아요.
잘 안 씻어.
아, 또 방송한다고 진짜.
자, 뒤로 가세요.
이걸 폭로해?
빨리 가, 도망가겠습니다.
이걸 폭로, 이걸 폭로해?
씻죠?
아, 씻죠. 저 아이돌이에요, 아이돌.
근데 이제 못 본 거지, 아민.
아, 제가 못 봤어요.
어.
의리 게임 같은 건가요?
아, 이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네.
네.
오늘 여기 자리에서, 여기 자리에서 범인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잡아야지.
잡아야지.
누구야?
화장실에 썼던 수건을 계속 걸어놓은 사람이 있어서
다섯 개씩 걸어놔요. 아, 나 우린 아니야.
일단 전 빠져도 됩니다.
자, 예왕 나오세요.
또 너야? 너야? 아.
근데 예왕은 아니야. 왜냐면 안 씻는데.
예왕, 예왕 열애. 예왕 열애.
같이, 같이 쓰는 화장실이 있거든요. 같이 쓰는 화장실이 있거든요.
네.
같이 쓰는 사람.
자, 오늘
네, 이렇게 이렇게 다섯 명입니다.
아민, 뮤, 백승, 위시.
저도 아니.
백승도 아, 백승도 지금 피해자다.
얘도 아니야. 얘도 아니야.
아, 뮤네.
아니 근데 뮤네.
뮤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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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야. 나 왜? 아, 약간 들어.
왜 빼요?
잠깐만 이렇게 해보세요. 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손 이렇게 거는 느낌. 느낌. 예.
아, 이거다.
스냅이 살아있네.
아, 제대로다. 제대로. 전 이렇게 걸려 있었어. 전 이렇게 걸려 있었어요.
근데 저도 약간 억울한 게 있습니다.
뭐예요?
제가 몇 번 두고 온 건 맞지만 어? 제가 두기 전에도 이미 수건이 걸려 있었어요.
어?
지난주에 형이 걸어둔 거야.
지난주 거.
어? 뭐야 이거 뭐야?
이제 해결됐죠?
어, 너무 좋습니다.
네.
일 등 신랑감과 팔 등 신랑감 딱 어울리는 두 멤버와 이유는요?
예왕이 할게요.
예왕!
오, 진짜?
이유는요? 이유는요?
사실 제 동생 최애가 예왕이어가지고 여동생이
여동생의 최애가.
아, 오.
사실 오늘 생일인데 그래서 예왕 오빠 전화 한 번만 하게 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어머!
어. 아, 지금 방송에서 좀 해줘요, 예왕.
생일 축하한다.
제일 중요한 걸 빠뜨.
아니, 너는 나의 우주다.
왜, 왜? 왜? 내가 널 테이크해.
그러면
꼴찌.
예왕.
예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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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지금 영상 편지 받았다고 끝내는 거예요?
제 픽이고.
아, 이제 동생 픽과 너의
동생 픽. 아, 오케이, 좋습니다.
반전, 반전이요.
뭐, 아, 씨에프 가야지.
피자 씨에프를 찍는다면 하고 싶은 포즈와 멘트는요?
어, 씨에프
이펙스 피자가 방금 출시가 됐습니다.
어, 진짜요?
자, 들어와 주세요.
들어주세요.
예, 이펙스 피자 갑니다. 와, 와, 와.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전달해 주시는 분은 피디님이 아니라 피자 장인이세요.
네.
예, 오십 년간 피자를 만들었던 고맙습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뜨끈해.
뜨죠, 뜨죠.
자, 와, 대박이다. 아, 어. 야, 이거 쭉 늘어나겠네요. 자, 롤. 자, 됐어요? 자, 갑니다. 슬레이트 치세요.
자, 홀, 홀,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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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오케이.
레디.
액션.
오.
음, 무거워요. 어, 무거워요. 이거 아니지.
너무 무거워요. 뜨거워요. 어, 뜨거워요. 어, 뜨거워요. 멘트, 멘트 한번.
나랑 같이 피자 먹으러 갈래?
어, 네. 금동현 갑니다.
씨에프는 연기잖아요.
그럼 연기를 해야 되니까 여러분 연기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레디. 그렇지. 아, 다른 상황이다. 기다린다, 기다려. 레디. 액션!
아, 배고프다.
어?
아니, 그 유명한 그 피자인가? 뭐야 이거?
자, 엔지, 우리 제품, 우리 제품, 우리 제품 보고.
아니.
내려놔, 우리 제품 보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니 이펙스 피자인데 이거 뭐.
내려놔요. 끊어.
에이, 에이, 에이.
끊어. 자, 어떻게 되는 거야, 조연출? 아, 레디, 어, 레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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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레디, 액션! 잡아달래, 잡아달래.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와, 씨지, 씨지, 씨지. 그 다음 다시 돌돌 말아서. 자, 마지막 멘트.
몇 거야?
오!
내 거야.
오케이.
아, 다들 굳이 먹고 멘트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왜?
아.
원래는 멘트를 하고 먹는 게 맞지 않나요?
오케이, 갈게요. 자, 롤.
셋, 아.
레디.
이펙스 피자 먹고.
자, 레디야, 레디.
레디.
자, 레디야, ready.
Ready, ready.
아, 액션이야, 액션 아직 안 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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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레디. 액션 하면 하세요.
액션 하면 해야 돼.
예. 레디. 액션!
이펙스 피자 먹고 얼굴 피자.
아. 자, 엔지 뒤에서 아 누구야?
뒤에서 아, 에이.
잠깐만. 아니, 씨에프 찍는데 누가 아를 왜?
아, 이러면은.
아, 아, 입 벌리라고.
위시만, 우리 위시에게 좀 모든 걸 걸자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왜냐면 먹는 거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네, 먹장, 먹장.
자.
위시.
액션!
그렇지, 그렇지. 우와.
야, 이거지.
말 못한다 이제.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음.
우와. 우와. 그렇지, 그렇지.
야, 식사를 하시네.
광고 이거 필름이 좀.
뭐라도 해, 이펙, 이펙스 피자, 이펙스 피자. 얘기해, 이펙스 피자.
할 수 있어요.
얘기해요, 나한테.
이펙스 피자 전화 주세요.
오케이. 아. 자, 이제 제니스를 위한 소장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오. 어. 어. 아, 진짜 애교를 못하네.
그죠, 그죠.
우주야, 나한테 들어와. 오. 본인을 지켜달라는 얘기야. 어. 어. 예. 어.
왕이를 상인가.
어, 어, 귀엽게 댄스. 어. 어. 자, 보세요. 오.
어머 어머, 누구야?
와, 뭐야?
뭐 발로 차는데 막?
자, 말작가입니다. 뭐야가 뭐예요? 말작가입니다. 예, 예.
호호.
어? 뭐야? 뭐야?
아! 아민.
아민.
어? 라이즈 임파서블?
뭐라고요?
임파서블.
와.
헐, 진짜로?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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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발, 발차기를 왜 하셨지?
맞는 줄 알았어.
오. 호호.
예?
발차기. 아, 뭐 뭐야?
우리 노래인가?
저게 뭐지?
귀여워, 귀여워.
자, 일단은 차, 차고
어, 끝이야. 어. 근데 확실히 보이그룹 같아요?
이게 뭐야?
아니면 걸그룹 같아요?
근데 이렇게 접힌 앵글로 어? 봐서는 걸그룹 같은데.
아, 그것도 헷갈려?
위시는 약간 어. 걸그룹 쪽이다. 어, 잠깐만, 예왕 뭐야, 예왕?
이펙스 My Girl.
어, My Girl. 설마 진짜. 와! 진짜. 와!
와, 땡, 땡, 땡. 어, 어, 깜짝이야.
어, My Girl 맞는데 이거?
자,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이 단계까지 가야 될 거야.
어, 어렵다.
자, 보여.
어, 진짜
주세요. 자, 이거 무조건 맞춰야 돼요.
허.
이거 여, 여기서 이제 나와.
와, 와 이게 뭐야?
어, 이게 뭘까?
어, 이거다. 이게 여기 포인트야.
어, 여기 포인트야. 위시, 위시.
이게 뭔데?
아! 빅스! 아! 빅스!
백승!
됐다.
뭐야, 뭐야?
목소리 제일 컸어요, 오늘.
백승! 보이 넥스트 도어 나이스 가이.
아.
정답입니다. 아. 정답 영상 보시죠.
따라 따라 추는 거.
아, 이거야?
아, 말제.
아, 이거구나.
아. 와.
아, 이거 뭐야?
아, 진짜 신기하다, 근데.
뭐야?
에이.
오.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fe, my girl. You like me right?
어, 어렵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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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됐다.
와, 아 똑같네.
이거 일본 영상 아닌가요?
에? 오, 오 뭔가 나, 나, 남돌 댄스다.
이게 이 포인트 한 것 같은데?
아, 남돌 댄스예요?
네,
남돌이에요?
오,
아, 남돌이에요.
아민! 엔시티 일이칠 선배님의 백 체크.
아,
백 체크이?
와!
땡.
아, 아,
동현! 동현!
동현!
세븐틴 선배님의 마에스트로.
아, 땡.
아, 근데 그거 맞네.
지나가다 쳐졌어. 자, 이번 영상 아, 이번까지 예, 이번 영상 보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어렵다. 맞아, 맞아. 코러스로 가야 돼.
주세요.
이건 무조건 아, 야, 시작부터 다르다.
앉아 계셔.
와, 아 이건 바로 알지.
몰라?
이게 뭐예요?
우리 이거 했었는데.
예?
어머 어머 어머.
정답!
어, 뮤!
아, 아! 이펙스 My Girl. 아니야!
위시 위시 위시.
아니야, 아니야?
위시?
투어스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어? 너무 어려워. 아민!
아민.
투어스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아.
아, 이거다.
아, 이거네. 아, 야, 아민이.
아,
아민이 해냅니다.
네.
일 등인데 이러면은?
아, 위시가 문제가 어려웠나 봐요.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네. 진짜 어려웠죠. 네.
형진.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호이! 저. 아, 뭐였지 이거? 아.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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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왕 뺍니다.
왜요, 왜요, 왜요?
아니야. 에이, 이것도 반대로 가고.
네.
자, 자, 한 명씩 탈락시킵니다.
아쉽다.
자, 서바이벌이요, 서바이벌.
자, 세 분.
어, 약간 이러다.
음악 주세요.
주세요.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아, 뭐야?
만남은 너무 어려워
세븐 세븐 필살.
아. 오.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퍼플키스입니다.
아, 환영합니다.
그죠. 네.
자, 어, 드디어 앨범이 나왔어요.
그죠, 그죠. 이번에 퍼플키스가 바로 미니 칠 집.
와.
네.
와우.
네, Headway라고 예, 이렇게 또 마녀 세계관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앞선 마녀 세계관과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뭐가 있나요?
오.
저희가 마녀로서 정말 다양한 변신을 해왔는데요. 이번에는 오토바이를 한번 타봤습니다.
오.
마녀들이 빗자루만 탄다는 편견은 버려주세요.
그리고 고은님이 또 이번에 자작곡 Sweet Night Nightmare가 수록이 됐는데
아.
네.
어때요? 그 가장 좀 sweet하고 달콤한 파트 한 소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본인이 작곡한
five, six, seven, eight.
I can't deny 난 지금 on cloud nine.
The whisper on the devil.
약간 겨울 분위기 난다.
그쵸?
겨울 느낌 난다.
어, 그래요?
오, 십사 초도 안 되고요. 십육 초도 안 돼요. 딱 십오 초입니다. 유키 갑니다.
유키상.
와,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무섭다. 무섭다.
준비. 시작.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어, 스탑 외치면 돼요.
유키입니다. 네, 저는 퍼플키스에서 랩을 맡고 있고요.
오.
어, 한국어를 굉장히 잘합니다.
오.
네, 잘 부탁드리고요. 저희 엄마 바이크도 잘 부탁드립니다.
끝! 어! 어!
어, 뭐야?
야, 너무 아쉬워.
아.
십육 초 공칠.
네.
아.
진짜 아깝게. 아.
다 했어, 다 했어.
거의 다 왔는데 진짜.
아, 십육 초 공칠.
아, 떨린다. 네.
준비.
안녕하세요. 퍼플키스 채인입니다. 저희 On My Bike 나왔는데요. On my bike, jumping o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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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릿해질 하이웨이. 끝!
십 초.
아, 너무 빨랐다. 너무
십 초.
대리소심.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아, 무서운데?
연습 한번 해봐요.
아니요, 그냥 바로 갈게요.
오, 자신감.
이게 우리 막내입니다.
준비.
Hello, I just want to say hello.
어?
안녕하세요, 퍼플키스의 막내 수안입니다.
어.
네, 저희가 On My Bike라는 곡으로 많이 어, 열심히 컴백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사랑합니다.
어.
I love you so much.
어.
여기까지입니다.
십오 초 사구. 우와, 성공.
성공, 진짜.
야!
진짜, 진짜 성공, 진짜 성공.
야, 야, 나 소름 끼쳤어.
뭐야?
십오 초 사구.
어, 진짜 어떻게 바로.
우와.
미쳤다.
예?
안녕하세요. 배우계 한고은, 김고은 선배님이 계시다면 가요계엔 나고은이 있다. 저희 나, 저 나고은도 많이, 저 나고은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퍼플키스 On My Bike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On my bike, jumping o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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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릿해지 하이웨이 여기까지. 맞아요?
아, 십육 초 사일.
네, 딱 십육 초.
아, 십육 초. 아.
생각보다 어렵다니까?
아니, 잠깐만. 말 작가. 조금은 좀 빼줘요. 십육까지. 안 돼? 아, 안 돼? 아우, 얄미워. 놔주시고.
자, 시티, 시티.
도시. 왠지 맞출 것 같아.
어, 잘할 것
네, 지금 왔어. 분위기 왔어요. 준비.
안녕하세요. 이번에 핑크 헤어로 돌아온 퍼플키스의 메인 댄서 그리고 표정 천재 도시입니다.
오, 여유 있어.
도시 중에 도시는 어디죠? 바로바로 퍼플키스
도시! 어, 어, 끝! 어? 십오 초 칠팔. 와!
어, 왜 이렇게 잘해, 다들?
왜 이렇게 잘해?
성공. 와.
와. 이래, 이래, 이래라, 저래라, 이, 아, 죄송합니다. 네.
준비.
안녕하세요. 퍼플키스의 에너지 다람쥐 이레입니다. 저는 퍼플키스의 강렬한 댄서를 맡고 있고요. 저희의 강렬한 신곡 On My Bike.
어?
어, 진짜요? 어머.
빨리 빨리 하세요.
어, 어, 어?
Run, run, running.
빨리 어!
어, 끝.
십오 초 구칠. 와.
어, 뭐야?
아니.
어, 진짜 대박이다.
어, 어떻게 돼?
그니까요.
아니, 다들 되게 잘하네. 잘하는데? 잘한다.
이십일입니다. 이십일.
이십일인데
우리가 진짜 이십일이다.
우리가 진짜 이십일이다.
Check it ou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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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옷깃에 묻은 립스틱들 나는 절대로 용서 못해. 매일 하루에 수십 번 꺼져있는 핸드폰 변하지 않을 것만 같아. Oh, oh.
가끔씩 술에 취해 전화를 걸어. 지금은 새벽 다섯 시 반. 넌 또 다른 여자의 이름을 불러.
해자 말자 숙제.
Oh no, I don't care. 그만할래. 네가 어디에서 뭘 하던 이젠 정말 상관 안 할게. 비켜줄래. 이제와 울고 불고 매달리지 마.
Everybody say.
I don't care. I don't care. I don't care. I don't care. Boy, I don't care.
Thank you. 야, 이거 어려워.
오.
명곡이죠, 명곡.
한숨
벌써 슬퍼.
아찔한 진자 운동을 하였다. 첫사랑이었다.
아저씨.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맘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닿은 사랑, 겁없이 나를 들려준 사랑.
역시 미세
언제 언제 빼주냐고.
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아저씨.
그 짧은 마주침이 지나 빗물처럼 나는 울었다.
자, 수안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너까지 울게 만들었을까. 모두 잊고 살아가라. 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 잊지 않겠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이
언젠가 전처럼 내가 가겠다.
야, 스티커 좀 줘. 더 줘, 스티커 좀. 자, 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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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키.
내가
유키, 유키.
가겠다.
아.
미치겠다.